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름이 뭘까요? 황닷거미?
네.
바로 황닷거미입니다. 이건 좀 개체가 좀 큰 편 같은데?
다 큰 수컷이에요.
아, 다 큰 수컷. 아하, 이거 암수구별에 뭐 차이가 뭐 있나요, 이게?
일단 수컷은 암컷보다 전체적으로 체형이 좀 호리호리하고요.
아, 호리호리하고.
앞에 그 글러브라 하는 뭉툭한 더듬이 다리 기관이 발달돼 있죠.
아, 그 타란툴라 보면 그거를 막 두들기던데.
같은 수컷의 특징이에요. 네, 같은 부위예요.
아, 그래요?
네.
그렇구나. 야, 나는 사실 거미에 뭐 이렇게 싫어하진 않지만 그렇게 크게 관심을 들어서 안 봤는데, 이렇게 크면은 애완용으로 이거 키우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얘 먹이는 뭐 주면 잘 먹는 편이니까, 어떤 개들은.
네. 닷거미는 워낙 식욕 먹성이 좋아서 뭐 주는 대로 다 잡아먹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애완용으로 최고죠.
최고죠.
예, 애완용이라는 것이 원래 먹이를 줄 때 잘 받아 먹어야 그 키우는 재미도 있고 보람도 있는 건데, 먹이 주면은 먹이도 안 먹고 막 그렇게 막 그냥 거식하고 하면은 진짜 짜증나죠.
<laughs> 재미가 있어. 맞아요.
이야, 그런데 이 황닷거미는 먹이를 주면은 잘 받아먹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네,
이거, 예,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예. 이야, 사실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미 종류가 많기 때문에 애완용으로 괜찮은데, 나도 이것도 사실 이것도 역시 가서 보이면 한두 마리 잡아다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추천합니다.
야, 이거 얘들은 또 어떻게, 이거 알집을 어떻게 뭐 달고 다니는 편인가요? 아니면,
얘네들은 암컷이 이렇게 수컷이랑 짝짓기를 끝내고 나무가지 위에서 알집을 만든 다음에 자기들이 동그랗게 말아서 배 아래다 붙이고 돌아다녀요.
예. 아, 바로 그놈이군요, 얘가 바로.
네.
아, 그게 암컷이 배 안에 붙이고 다니겠죠, 그러면?
네.
아, 그 가끔 봤습니다, 나도. 아, 이 닷거미 종류 얘들이 그렇군요.
그리고 부화할 때가 되면 안전한 수목, 아니, 식생들에다가 알을 붙여놓고 거미가 그 주위를 맴돌면서 알을 보호하죠.
아하. 이야, 새로운 거 달았습니다. 이야, 역시 거미들 모성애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진짜 사실은 잘해서 키우면은 핀헤드나 뭐 이런 걸 키울 수 있잖아요.
네.
이야, 요렇게 덩치가 크고 습성만 좀 알면은 이 거미 종류를 키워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야, 이거 멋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먹이도 잘 먹고, 또 얘들이 또 그 알집을 갖다가 이렇게 잘 보호하면서 다 보호해준다면 우리가 할 일이 별로 없죠. 먹이만 준비하면은 뭐 간단히 해결될 것 같네요.
<laughs> 그렇죠.
예. 자, 황닷거미 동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네.
멋진 놈입니다. 이야, 만천입니다. 황닷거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